여러분, 3월 20일 오후 4시에 알리익스프레스 13주년 세일하는 거 아시죠? 세일 정보는 오른쪽 위 링크의 영상을 참고하세요. 그리고 3월 20일 세일 당일 오후 5시에 공동구매 이벤트가 있어요. 샤오미 레드미 패드, 베이서스 USB 전원 플러그, 아이고 A100 기계식 키보드. 이 멋진 세 가지 제품을 초특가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MC N3 휴대용 접이식 스탠드. 노트북과 태블릿에 쓸 싸고 괜찮은 스탠드가 없을까 하던 중 눈에 띄어 구입한 제품이에요. 이렇게 제품과 형식적인 매뉴얼이 들어있습니다. 헝거 케이스를 풀면 이렇게 깔끔한 스탠드가 나오게 돼요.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 쥐어보면 제법 견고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이렇게 두 손으로 쫙 늘려주고 이렇게 올려준 다음 여기 튀어나온 부분을 격자 구멍에 맞춰서 넣어주면 설치가 돼요. 같은 알루미늄이라 그런지 맥북에 참 잘 어울려요. 어때요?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면 괜찮지 않나요? 이렇게 높게 해서 노트북이랑 사용해도 좋고 이렇게 낮게 깔아서 보관하다 사용해도 좋네요. 고정쇠를 다시 올려서 내린 다음 제품을 접으면 휴대용으로 편하게 가방에 넣을 수 있겠어요. 이상 저렴하고 좋은 노트북 태블릿 스탠드였습니다. Direct Way 평점은 포장 8점, 마감 9점, 디자인 9점, 성능 9점으로 전체 평점 10점 만점에 8.75점입니다. 유그린 USB 플러스 멀티탭 충전기. 이 제품은 멀티탭과 USB 충전기를 결합한 충전 스테이션입니다. 인기 제품인 베이서스의 충전 스테이션의 유그린 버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유그린 특유의 화사한 포장에 베이서스와 대비되는 흰색을 가진 제품이에요. 포장을 뜯으면 매뉴얼이 있고 이렇게 제품이 있는데요. 전원선이 1.8m로 꽤 길어서 마음에 들어요. 자세히 보면 마감의 디테일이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전원 콘센트가 두 개라서 진정한 멀티탭으로 되어 있고 C타입 1개, USB 2개 포트로 되어 있어요. 좋은 점은 직구 제품인데도 한국 플러그와 아주 잘 맞아요. 그리고 유럽 플러그도 사용할 수 있어서 좋네요. 맥북 에어 M1을 Type-C 포트에 연결해 보았어요. 최대 충전 속도가 30W인데 거의 최대치가 나오네요. 충전 속도가 만족스럽게 나왔어요. 소비 전력이 4000W여서 이렇게 5기기를 동시에 사용해도 잘 되었어요. 결론적으로 퍼포먼스 좋고 마감도 좋은 깔끔한 충전 스테이션이었습니다. Direct Way 평점은 포장 9점, 마감 9점, 디자인 9점, 성능 10점으로 전체 평점 10점 만점에 9.25점입니다. 쿨라 미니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가 너무 커서 휴대하기 힘들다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 제품은 작은 크기의 휴대폰에 선 없이 바로 꽂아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포장을 열면 앙증맞은 크기의 보조 배터리와 케이블이 나오게 돼요. 너무 칙칙한 제품만 써서 흰색 제품으로 구매했어요. 제법 귀엽죠? 여기 고무 뚜껑을 열어서 C타입 포트로 휴대폰을 충전하고 왼쪽에 있는 C타입 포트로 보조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어요. 휴대폰에 연결하면 바로 고속 충전이 가능하고 LED 디스플레이에서 남은 배터리를 확인할 수 있어요. 측정해보니 약 15W 정도의 준수한 충전 속도가 나왔어요. 배터리 용량이 5000mAh인 게 좀 아쉽지만 아주 작아서 휴대성은 정말 최고의 제품이라고 생각되네요. Direct Way 평점은 포장 8점, 마감 8점, 디자인 9점, 성능 9점으로 전체 평점 10점 만점에 8.5점입니다.
QCY T21 Fairy Buds. QCY에서 특별히 컴팩트와 비슷한 이어폰을 만들었더라고요. 제품이 예뻐서 바로 구매해 보았어요. 깔끔한 포장을 열면 이렇게 작은 컴팩트 형태의 이어폰 케이스가 나와요. 특별한 진공 공정으로 제조된 제품으로 예쁘고 pinky한 색상이 마음에 드네요. 블루투스 연결은 이어폰 케이스에 제품을 넣고 뚜껑을 한번 열어주면 휴대폰에서 QCY Fairy Buds로 뜨게 돼요. 그럼 연결을 눌러주면 됩니다. 사운드도 QCY 시리즈가 많이 발전해서 아주 밸런스가 좋아진 것 같아요. 특유의 퀄리티한 사운드를 들려주는데 해상도는 중고가 이어폰에 비하면 살짝 모자란 느낌은 났어요. 착용감은 semi in-ear로 귀에 적당히 들어가는 형태인데 귀에 딱 맞기보다는 착용하지 않은 것처럼 자연스럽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하나 특별한 기능이 있는데 블루투스 컨트롤 기능이 있어서 휴대폰이 사진 촬영 모드일 때 한번 터치해주면 사진을 찍을 수 있었어요. 셀카나 유튜브 촬영 시 요긴하게 쓸 수 있겠네요. 정리하면 디자인과 성능이 적절한 조화를 이룬 제품으로 기존의 이어폰 디자인이 지겨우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예쁜 제품입니다. Direct Way 평점은 포장 9점, 마감 9점, 디자인 9점, 성능 8점으로 전체 평점 10점 만점에 8.75점입니다.
프루이카의 로봇 창문 청소기. 항상 아파트에서 창문을 보면 밖에서 좀 깨끗하게 닦아낼 수 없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 상상력을 채워줄 창문 로봇 청소기가 바로 이 제품이네요. 깔끔하고 단단한 박스에 들어있어서 포장은 일단 합격이에요. 우선 매뉴얼에 한글도 있어서 보기 편했어요. 그리고 여기 로봇 청소기 추가적인 걸레 홀더 2개, 장착된 걸레 2개 포함해서 총 6개의 걸레가 들어있고 세제를 넣을 수 있는 케이스, 리모컨, 그리고 기다란 전원 어댑터가 들어있어요. 청소기를 보시면 여기 전원 어댑터를 연결하는 부분이 있고 바로 옆에 전원이 있어요. 그리고 혹시라도 떨어지는 사고를 방지하기 위한 안전 로프가 있네요. 리모컨은 위에 세 버튼이 오토 무빙 버튼으로 위쪽, 왼쪽, 오른쪽으로 아래로 내려오면서 자동으로 청소를 명령하는 버튼이에요. 중앙에 수동 방향 버튼이 있고 아래에는 정지, 구동 버튼이 있네요. 말로는 어려운데 조작을 해보면 금방 적응이 됩니다. 사용하기 전에 로봇 청소기를 충전해줄 필요가 있어요. 로봇 청소기를 사용할 때에는 전원을 연결해서 사용하지만 행여 전원에서 분리되는 불상사가 있더라도 약 20분간 배터리로 작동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을 활성화하는 과정이에요. 우선 안쪽 창문부터 해보려고 해요. 이렇게 안전 로프를 문고리에 걸어주고 해보았어요. 로봇 창문 청소기를 유리면에 맞닿게 한 다음 전원을 홀드하면 진공으로 압착이 돼서 거미처럼 벽에 딱 달라붙게 되죠. 4.8kg의 무게까지 견디는 진공 흡입력이라 사실 떨어질 일은 없다고 합니다. 이제 리모컨에서 위로 올라가는 오토 무빙 버튼으로 눌러줍니다. 가장 위로 올라가서 아래로 내려오면서 좌우를 모두 청소해주는 버튼이에요. 이런 식으로 가장 위로 올라가서 달팽이처럼 오른쪽 왼쪽으로 모두 닦아주면서 내려옵니다.
강한 진공 흡입력으로 천천히 닦아줘서 유리창이 아주 깨끗해지고 있어요. 오토 무빙으로 사용하다가 필요하면 리모컨의 화살표를 눌러서 원하는 방향으로도 조작이 가능해요. 청소기를 떼어낼 때는 먼저 핸들을 손으로 잡고 전원 버튼을 눌러 진공 흡착력을 제거한 다음 떼어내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마른 걸레로 사용해도 깨끗해지는데 유리 세정제를 쓰고 싶으면 얼룩이 남을 수 있으니 소량만 사용하세요. 저는 청소기 걸레 부분을 스프레이로 살짝 뿌려서 사용해 보았습니다. 창문 밖에서도 사용해 보았어요. 수년간 묵은 때를 이렇게 청소기가 닦아주니 기분이 아주 좋아졌어요. 조작이 간단하고 흡착력이 강해서 제대로 유리창을 닦아줘서 아주 믿음직했네요. 현재 보이는 오른쪽 창문이 청소가 진행되고 있는 창문이고 왼쪽이 아직 청소가 안 된 창문이에요. 어떤가요? 차이가 상당히 크죠? 아쉬운 점이 있다면 소음이 좀 있어서 밤에 작업하면 좀 무리일 것 같고 전원 연결 없이 완전 무선으로 작동하는 제품이면 더 좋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종합적으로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었고 Direct Way에서 추천할 만한 제품이었습니다.
Direct Way 평점은 포장 9점, 마감 9점, 디자인 9점, 성능 10점으로 전체 평점 10점 만점에 9.25점입니다. NPC 기동성 커피 테이블. 거실에 소파나 침대에 있는데 적당한 거리에 테이블이 없으면 물건을 집거나 놓기가 아주 귀찮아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럴 때 이 가벼운 테이블을 사용하면 리모컨이나 커피 등을 접근성 있게 사용할 수 있어요. 큼직한 박스를 열면 조립이 가능한 3개의 다리와 테이블이 들어있어요. 조립은 그냥 다리를 연결하면 끝이네요. 이렇게 샤샤샥 조립해줍니다. 완성! 이렇게 소파 앞에 두고 리모컨과 커피를 편하게 마실 수 있어요. 게임 컨트롤러를 놓고 TV 앞에서 게임할 수도 있고 악기 옆에 두고 악보나 기타 피크를 놓아도 좋네요. Direct Way 평점은 포장 7점, 마감 8점, 디자인 8점, 성능 9점으로 전체 평점 10점 만점에 8점입니다.
이세이저 65W GaN 충전기. 이 제품은 한국 플러그에 65W 출력의 세 포트를 가지고 있어 웬만한 상황에서도 여러 기기를 빠른 속도로 충전할 수 있는 고속 충전기입니다. 깔끔한 박스를 열면 이렇게 깔끔한 충전기를 볼 수 있네요. 크기도 적당하고 마감도 괜찮아 보입니다. 이렇게 USB-A 1개와 C타입 2개로 구성되어 있어요. 여기 위쪽에 잠금 버튼이 있는데 눌러서 위로 올려주면 US 플러그가 나와요. 어댑터를 분리하면 미국이나 일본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 영국을 제외한 거의 모든 세계에서도 사용할 수 있겠어요. 플러그 지름이 4.8mm인 한국 플러그를 가지고 있어서 콘센트에 딱 맞아서 좋았습니다. 이렇게 C타입 포트 하나를 이용해서 충전하면 최대 65W로 충전할 수 있어요. 맥북 프로의 경우 1시간 충전하면 약 75%를 충전할 수 있는 출력이죠. 두 개의 기기를 동시 충전하면 노트북을 최대 45W, 휴대폰을 최대 20W로 충전할 수 있어요. 세 개의 기기를 동시 충전하면 노트북과 휴대폰을 합쳐서 최대 45W, 마우스는 최대 15W로 충전돼요. 한국 플러그 65W 고출력의 3개의 포트, 기본 플러그로 한국, 유럽에서 쓸 수 있고 어댑터를 빼면 미국, 일본에서도 쓸 수 있는 여행용 기능까지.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기능을 가진 충전기는 찾아보기 힘들 것 같네요.
Direct Way 평점은 포장 9점, 마감 9점, 디자인 9점, 성능 10점으로 전체 평점 10점 만점에 9.25점입니다.
분화 전자제품 스토리지. 요즘은 케이블, 보조 배터리, USB 제품, 휴대폰 액세서리 등 작은 전자제품을 쓸 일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이런 가방에 정리해두면 찾기도 편하고 주변이 깔끔해져서 좋아요. 포장은 없다시피 한데 깨지는 물건이 아니라서 상관없어요. 제품은 친숙한 패브릭 소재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지퍼가 두 개 있어서 이중으로 제품을 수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제 지퍼를 열어서 전자제품을 넣어보려고요. 8개의 주머니에 각종 케이블, 포스트잇, 볼펜, USB 허브, 블루투스 리모컨 등을 넣었어요. 어때요? 깔끔하게 정리되었죠? 아래쪽 수납 공간에는 이렇게 찍찍이로 공간 크기를 조절할 수 있었어요. 여기에 녹음기, 보조 배터리, 휴대폰, 카메라 그립, 배터리 용량 테스터기를 넣었어요. 집에 너저분하게 흩어져 있는 물품들을 깔끔하게 정리하니 속이 다 시원하네요. 이렇게 정리해서 보관해도 좋고 필요하면 들고 나가도 좋습니다. Direct Way 평점은 마감 8점, 디자인 8점, 성능 9점으로 전체 평점 10점 만점에 8.33점입니다.
로지텍 K835 기계식 키보드. 로지텍 제품은 적어도 기본은 한다는 속설이 있는데요. 보급형 기계식 키보드는 어떨까 궁금하네요. 이 K835는 로지텍의 가성비 유선 기계식 키보드로 이렇게 K가 붙어있는 제품은 게이밍보다는 사무, 작업용에 적합합니다. 박스를 열면 키보드 외에 특별한 구성품은 없고 품질 보증서만 들어있어요. 기본 정보는 케이스 뒷면에서 대략 확인할 수 있어요. 비닐을 벗겨주니 깔끔한 기계식 키보드가 나타났습니다. 제법 제 취향에 맞는 디자인인데요. 오른쪽에 숫자 키가 없는 84키의 tenkeyless 제품이에요. 살짝 쳐보면 타건감도 괜찮은 것 같아요. 우선 무게는 650g 정도로 가볍고 알루미늄 키보드라고 되어 있는데 상판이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 아랫면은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요. 높이 조절은 이렇게 1단으로 조절할 수 있네요. 방향키 위에 키보드는 보통 9개인데요. 이 제품은 가장 위에 새 키보드를 없애서 스크린 캡처 기능 등을 쓰려면 FN키를 눌러서 풀 사이즈 키보드의 가장 위에 새 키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해놓았어요. 타건을 해보니 TTC 적축이 사용되어 꽤 괜찮은 느낌을 받을 수 있었어요. 통울림도 거의 없고 가격 대비 정말 나쁘지 않은 타건음을 가지고 있네요. 무난하게 이쁜 디자인, 알루미늄 상판, 그리고 준수한 타건음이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단점이라면 키캡의 각인 방식이 이중사출이나 승화 방식이 아닌 실크 인쇄 방식이라서 내구성이 좀 떨어진다는 점이에요. 전체적으로 게이밍이 아닌 사무 작업용의 tenkeyless 키보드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매력적인 가성비를 제공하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또한 기계식 키보드 입문용으로도 좋아 보입니다.
Direct Way 평점은 포장 7점, 마감 9점, 디자인 9점, 성능 8점으로 전체 평점 10점 만점에 8.25점입니다. 여러분 오늘 라이트 리뷰 잘 보셨나요? 다음에는 더 쓸만한 물건들로 찾아뵐게요. 안녕!